미디어유스 오성현 기자, 서울관광재단에서 관리하는 서울관광플라자 대관 및 투어가 가능하다고 한다. 서울관광재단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시민들에게 대관 및 투어가 가능해졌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까지도 지속적으로 방문객이 늘고 있다. 서울관광플라자, 서울투리즘 플라자는 서울관광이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성장을 위하여 만들어진 새로운 관광허브의 역할을 하고 있으며, 서울관광플라자는 서울관광의 구심점으로 시민들의 생활관광 기반을 확대시키고 관광 분야 업계 네트워킹 강화와 함께 관광산업의 육성 지원을 통하여 관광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자 만들어졌다. 일 호선 종각역 사 번 출구에서 육 분 거리에 위치했으며 을지로 입구역 종로 삼가역 을지로 삼가역에서도 십 분 내에 도보 거리로 찾아갈 수 있다. 해당 건물은 일 층과 사 층, 칠 층에서 십일 층까지 운영되고 있다. 층마다에 운영되는 시설로는 일 층에 위치한 여행자 카페는 서울관광에 대한 모든 정보를 얻고 싶은 시민은 누구나 편하게 이용 가능한 공간으로 관광정보 교류 및 체험 및 교육을 통하여 생활관광의 기반을 확대해 나가고 있다. 또한 여행자 카페는 관광정보센터 및 관광기념품 트래블 라이브러리 애로 관광 헬프데스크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 사 층은 다목적 홀 및 시민 아카데미로 시민 참여형 체험 및 교육 프로그램이 운영되는 시민 아카데미와 대규모 행사를 개최할 수 있는 다목적 홀로 구성되어 있다. 칠 층의 경우 서울관광 및 마이스 기업 지원센터 지역관광기관 입주사무실로 알려져 있다. 서울 소재 관광 및 마이스 기업을 대상으로 법무, 노무, 재무 등의 종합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다. 전문가를 통한 일 대일 심리 상담이 이루어지는 공간이다. 팔 층은 관광협회 및 단체 입주사무실로 관광업계 유관기관의 입주 공간이며 관광 생태계 조성을 통한 관광업 종사자들의 네트워킹을 강화하는 장소이다. 구 층과 십 층은 관광 스타트업 입주사무실로 서울관광의 발전과 혁신을 함께 이끄는 관광 스타트업의 입주 공간으로 관광 스타트업의 입주 사무실과 공용 사무실 코워킹 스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엑셀러레이터를 통해 스타트업 맞춤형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다. 십일 층은 다른 층과 달리 두 개의 공간이 위치하고 있다. 바로 온라인 미디어 센터와 관광 마이스 플레이숍이다. 온라인 미디어 센터는 관광 영상 콘텐츠 제작을 지원하는 온라인 스튜디오로 실시간 스트리밍이 지원되는 일 인 크리에이터를 위한 스튜디오와 조정실, 편집실, 대형 스튜디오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
서울관광플라자 시설 대관으로는 사 층 다목적 홀 시민 아카데미가 가능하며 십일 층 플레이숍과 일 인 스튜디오 대형 스튜디오가 대관이 가능하다. 자세한 비용은 서울관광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며 결제는 선불로 계좌이체만 가능하다. 또한 서울시 및 서울관광플라자 입주자는 무료로 대관 가능하며 관광업계 및 학계는 오십 퍼센트 주한 해외관광청, 서울시 출자 출연법인 및 공사지방관광공사 및 재단은 육십 퍼센트 서울시 관광협의회 관광진흥을 주된 목적으로 하는 비영리 법인, 서울시 허가법인, 은 칠십 퍼센트 서울관광플라자 협력 스타트업 구십 퍼센트 서울마이스 얼라이언스 회원사 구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하다. 신청일 기준 칠 일 이내 전체 대관료 선입금을 한다면 희망하는 시설로 누구나 편하게 대관 신청을 할 수 있다. 서울관광플라자 투어의 경우 정기 투어로 진행되는 방식이다. 매월 이 네 번째 주 수요일날 진행되며 공휴일을 제외한 날짜를 말한다. 시간 및 인원의 경우 오후 두 시부터 열다섯 명 이내로 투어가 가능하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로 서울관광플라자 투어를 체험할 수 있다. 신청 방법은 서울관광재단 홈페이지에서 투어 신청서를 작성 후 담당자가 신청서를 확인하여 일정을 확정받고 투어를 안내받을 수 있다. 서울시의 관광 인프라 및 정보 등을 볼 수 있는 허브인 서울관광플라자 대관 및 투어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점점 올라갈 전망이다. 또한 관광에 관심 있는 대학생 및 청년층부터 스타트업을 준비하는 관광업자를 위한 시설을 보다 효과적으로 이용하길 바라는 서울관광재단의 지속적인 발걸음이 눈에 띄고 있다.